안녕하세요. 사월 이일 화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입니다. 함께 나눌 본문은 사도행전 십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용 관찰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고넬료는 베드로를 맞이하고 어떻게 합니까? 지금 베드로는 환상을 통해서 이방인 고넬료가 자신을 초대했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지금 그 초대에 응하여 고넬료가 있었던 가이사랴로 가게 됩니다. 고넬료가 베드로가 온다는 소식을 미리 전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고넬료는 베드로가 자신의 집에 오는 것을 굉장히 기뻐하고 기대합니다. 그것을 어디서 느낄 수 있습니까? 자신의 친척들과 친구들까지 자신의 집에 모아서 지금 베드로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보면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등장하자 이십오 절에 어떻게 합니까? 고넬료는 베드로에게 달려가서 그의 발 앞에 엎드려 절합니다. 즉 말할 수 없는 그 감격과 기쁨과 감동으로 베드로를 맞이하고 있어요. 사실은 그 맞이하는 강도가 굉장히 심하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이 신에게 하고 있는 그런 경배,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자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고넬료를 일으켜 세우면서 그의 모습을 만류하는 것도 보게 되죠. 즉 고넬료는 말할 수 없는 감동, 기쁨, 기대와 감격들이 묻어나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베드로는 왜 고넬료의 집에 왔다고 말합니까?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인데요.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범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즉 어, 베드로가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유대인과 이방인이 서로 교제하는 것은 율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방인들을 통해서 유대인들이 이방 사람들이 믿고 있는 우상을 숭배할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지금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서 자신에게 지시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이방인을 속되다고 하지 말고 가라고 하셨던 그 명령에 순종했기 때문에 그가 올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이죠. 고넬료가 베드로를 초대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지금 명확히 뭐라고 말하냐면요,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다. 지금 고넬료도 명확하게 하나님의 환상을 보았어요. 어떤 환상이었습니까? 너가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에게 청하여서 그를 너의 집으로 불러오라는 것입니다. 지금 고넬료의 입장에서는 이 하나님의 명확한 환상을 보게 된 이후에 이것을 순종할 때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아, 베드로를 불러오면 하나님께서 이 베드로를 통해서 나와 내 집에 하실 말씀이 있겠구나. 지금 베드로를 하나님의 영적인 대언자로서의 권위를 인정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이 가르쳐주고 하나님이 이야기하고 싶었던 내용이 무엇인지를 듣고자 초대를 했던 것이죠. 아마 이 베드로를 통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고넬료와 그 가정에 증거하고 전파했을 것입니다. 한 가지만 더 살펴볼까요? 베드로와 고넬료가 감수해야 했던 것이 무엇이었을지 묵상해 봅시다. 베드로와 고넬료는 서로의 만남은 불가능한 만남입니다. 사실은 율법적으로나 상식적으로나 이 두 사람의 만남은 사실은 있을 수가 없는 행동인데 그것을 좀 깨트리고 있는 거예요. 많은 이들이 볼 때에도 분명히 책망받을 만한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편견과 장벽을 깨트려야 사실은 유대인이 이방인을 만나고 그 이방인에게 복음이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 안에 스스로 정해놓은 여러 가지 장애물과 장벽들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들이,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것들이, 하나님의 사역들이 막혀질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해놓은 장벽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생각들과 상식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한 것들이 우리 안에서 무너지고 뛰어넘어야 됩니다. 때로는 나의 위신, 나의 체면, 나의 상황을 내려놓고 겸손하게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나에게 도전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에게 행하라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정말 때로는 우리의 고난도 어려움도 감수하면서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